네, 안녕하세요. 이음트럭입니다. 아, 저는 지금 화성에 있는 공용차고지에 나와 있는데요. 지금 보시면은 쭉 한번 보-, 비춰주세요. 공용차고지에 지금 나와 있는데, 어, 차량을 한 대 매입하러 지금 나왔습니다. 차량은 제가 좋아하는 파비스 이십오 년식 만 킬로밖에 주행 안 한, 어, 완전 풀옵션인 차량이고요. 어, 이 차량 지금 매입하러 왔습니다. 어, 차량은 차주님께서 넘버 따로 판매를 하신다고 해서 넘버를 잠깐 떼어놨는데 그냥 제가 통으로 다 매입을 하기로 했고요. 차량 개별 넘버, 거기다가 파비스 이 팔 점 오 톤 십 미터 이십에 높이 이천칠백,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달려있고 거기에, 어, 테크 패키지, 그러니까 무시동 에어컨, 히터 다 달려있는, 그리고 around view까지 완벽하게 달려있는 차량, 이 차량을 지금 매입하러 왔습니다. 어, 매입은 성사됐고요. 어, 솔직히 차량은 크게 볼 거 없습니다. 제가 이 차량으로 이제 그 매입하게, 매입을 결정하게 된 계기는, 어, 이 특장 제원이, 윙 제원이 높이가 이천칠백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물론 필요 없으신 분도 계시는데 이천칠백까지 나오는 저상형 모델이기 때문에 높이를 이천칠백까지 뽑으시는 게 월등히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차량을, 요 제원인 차량을 굉장히 선호하고 좋아를 합니다. 예, 지금 여기 차고지에도 똑같은 차량들 굉장히 많은데 이 차량 어쨌든 제가 매입하기로 했습니다. 어, 완전 신품, 신차에 가깝고요. 거기다가 안에 옵션들도 굉장히 많고, 그리고 뭐 신차가 대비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제가 넘버랑 통으로 팔 예정에 있고요. 어, 또 파격적으로 한번 진행을 하려고 할 거니까, 어, 필요하신 분들은 꼭 구독해 두었다가 어, 저한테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뭐 어차피 선택은 딱 한 분밖에 안 되는 상황이라 이십오 년형부터는 테크 패키지 옵션 금액이 올라갔는데, 그러면은 천장에 그 무시동 에어컨을 달아줍니다. 엑시언트에 들어가는 거를. 그래서 이 차량을 지금 제가 진행을 할 거고요. 어, 지금 차량은 세차가 조금 안 되어 있어서 조금은 지저분하나 굉장히 깔끔합니다. 예, 지금 보시다시피 특장은 한성 특장에서 제작을 했고, 어, 차량 뭐 around view 거기다가 필요하신 옵션들은 안에 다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 하고, 제일 그리고 메리트 있는 부분이 넘버 금액, 넘버 금액 진짜 파격적인 금액으로 드릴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이음트럭 연락 주시고요. 굉장히 괜찮은 가격에 양도해 드릴 거니까 믿어 의심치 말고 이음트럭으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옵션 정리를 다시 해드릴게요. 이 차량은 이십오 년 칠월 달에 최초 출고한 차량이고요. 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운행 안 했습니다. 어, 심지어 차주님이 투잡을 하시려고 이제 차량을 뽑으셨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라고 해서 그냥 차량을 정리하게 됐습니다. 뭐 차량에 이상이 있어서 정리한 게 아니라 그분의 직업이 어 굉장히 좀 <laughs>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말씀드리면 좀 놀라실 직업이라서 어 왜 그런 생각을 하셨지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, 그렇게 해서 제가 매입하게 됐고요. 지금 개별 넘버랑 파비스랑 통으로 매입을 했고, 그 다음에 통으로 판매를 하려고 하고, 어 내일 뭐 상품화 할 필요 다 없습니다. 왜냐? 신차 보증기간 소모품까지 다 남아 있고요. 거기다가 그 윙도 특장도 다 에이에스 전부 다 남아 있는 상태라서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이음트럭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